충격적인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서울대 의대 연구팀이 10년간 추적 관찰한 결과 아침 첫 30초의 선택이 수명을 7년이나 좌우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대한민국 직장인 87%가 매일 아침 자신의 몸을 망가뜨리고 있다는데 과연 당신은 안전한가요? 지금부터 공개되는 이야기는 49살 혈압약 없이는 하루도 버티지 못하던 한 남성이 단 90일 만에 완전히 다른 사람으로 거듭난 실화입니다. 그가 매일 아침 실천한 단 한 가지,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여러분, 댓글로 참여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다가더 한거치가사가.
만약 여러분이 아침에 물보다 커피를 먼저 마신다면 나도 그래. 물을 먼저 마신다면 건강지킴이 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다가더 한거치가사가.
그리고 지금 이 영상을 어디서 보고 계신지도 함께 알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출근길 지하철인가요?
다가더 한거치가사가.
집 침대 위인가요? 사무실 책상 앞인가요? 저는 49의 아침 폐잔병이었습니다. 알람 3개를 늘어놓고도 5분, 10분, 15분을 더 베개에 기댔죠. 허리 통증은 일상이었고 혈압약은 식사처럼 당연했습니다. 출근길 편의점 커피와 단팥빵으로 시작하던 아침, 정오가 되면 눈은 모래알을 끼운 듯 따갑고 머리는 젖은 솜처럼 무겁더군요. 그러던 어느 겨울, 정기검진 결과지를 들고 돌아오는 길에 의사 선생님의 마지막 한마디가 귓속에서 오래 울렸습니다. 지금 이대로면 10년 뒤가 아니라 내년을 걱정해야 합니다. 그날 밤 침대 옆 탁자에 작은 노트를 올려두었습니다. 제목은 단순했죠. 내일 아침 딱 1시간. 그 1시간을 어떻게 쓰는지에 따라 남은 16시간이 달라진다는 말을 믿어보기로 한 겁니다. 다음 날 눈을 뜨자마자 휴대폰 대신 천장을 봤습니다. 그리고 아주 작게 세 가지를 말했어요. 숨 쉬고 있다. 아직 기회가 있다. 오늘 따뜻한 방에서 잤다. 처음엔 공허했습니다. 하지만 감사라는 단어를 머리로가 아니라 몸으로 느껴보려 했죠. 심장이 조금 느리게 뛰는 느낌, 어깨에서 힘이 빠지는 느낌, 눈 뒤가 환해지는 느낌. 15초 남짓한 그 체감이 이상하게도 하루의 첫 방향을 틀었습니다. 스스로에게 소곤거리듯 인정하는 그 짧은 순간이 제 안에 과속 페달 대신 크루즈 컨트롤을 달아주더군요. 감사는 추상적 개념이 아니라 몸의 긴장을 푸는 구체적 도구였습니다. 알람을 끄고 손이 먼저 찾던 건 휴대폰이 아니었습니다. 전날 밤 침대 머리맡에 올려둔 투명한 물병이었죠. 병을 집어들 때 손바닥에 느껴지는 차가운 감각이 마치 내 몸의 스위치를 부드럽게 켜는 신호처럼 다가왔습니다. 첫 모금은 늘 밍밍했습니다. 그런데 그 밍밍함이 식도를 타고 내려가 위를 적실 때 저는 묘하게도 깊어지는 각성을 느꼈습니다.
커피가 머리를 번쩍 깨운다면 물은 온몸의 불빛을 한 칸씩 차분히 밝혀주더군요. 둘째 모금에서 어깨가 내려앉고 셋째 모금쯤에는 눈 뒤편이 투명해지는 느낌이 왔습니다. 그렇게 500ml를 천천히 숨과 함께 나눠 마셨습니다. 예전에 저는 아침을 늘 카페인으로 열었습니다. 빨리 깨어나는 대신 오전 11시쯤 찾아오는 급격한 가라앉음을 내 체력 탓으로 돌렸죠. 물로 시작한 첫날, 솔직히 별 차이를 못 느꼈습니다. 하지만 사흘쯤 지나자 변화가 아주 사소한 데서 올라왔습니다. 출근길 계단에서 숨이 덜 찼고 늘 있던 관자놀이의 둔한 통증이 희미해졌습니다. 오후에 과자를 찾는 손길도 줄었죠. 몸이 먼저 신호를 보냈고 마음이 그 신호를 믿기 시작했습니다. 습관을 지키기 위해 환경을 바꿨습니다. 침대 옆엔 500ml 병을, 현관에는 작은 텀블러를, 책상엔 눈금 표시한 물병을 두었습니다. 물은 단지 갈증을 해소하는 음료가 아니라 제가 제 편이 되는 첫 행동이었습니다. 그날 아침 알람을 끄고 물을 다 마신 후 현관문을 열었습니다. 겨울 공기가 살을 베듯 차가웠지만 그 속에서 이상할 만큼 살아있음을 느꼈죠. 옥상으로 올라가자 아직 낮게 걸린 해가 붉은 빛을 머금고 있었습니다. 처음엔 그저 멍하니 서 있었습니다. 하지만 몇 초 지나자 눈꺼풀 뒤로 퍼지는 빛의 열기가 느껴졌어요. 그게 바로 제 몸의 시계가 다시 초기화되는 순간이었습니다. 햇빛은 단순히 따뜻함이 아니었습니다. 눈으로 들어온 빛이 뇌 속 시상하부의 식교차 상에게 닿으며 이제 깨어나라는 신호를 보내죠. 그 신호 덕분에 잠을 유도하던 멜라토닌이 서서히 줄고 행복 호르몬인 세로토닌이 분비되기 시작합니다. 그 10분이 지나면 머리가 맑아지고 마음이 이상하게 평온해졌습니다. 커피 한 잔보다 훨씬 확실한 각성이었죠. 햇빛을 쬐는 동안 저는 일부러 핸드폰을 두고 나갔습니다. 세상과 단절된 채 숨을 들이쉬고 내쉬며 떠오르는 해를 바라봤죠. 빛이 얼굴을 타고 내려오며 피부를 따뜻하게 덮을 때마다 밤새 응어리졌던 마음이 조금씩 풀렸습니다. 어깨의 근육이 느슨해지고 머리 뒤가 개운해지며 몸이 깨어나는 걸 직접 느꼈습니다. 며칠 뒤 변화는 수면에서 나타났습니다. 늘 뒤척이며 잠들던 제가 밤 11시면 자연스럽게 눈이 감기기 시작한 거예요. 잠드는 시간이 앞당겨지고 아침엔 알람 전에 스스로 눈이 떠졌습니다. 아침 햇살은 공짜지만 그 어떤 비타민보다 강력한 보약이었습니다. 운동은 늘 할까 말까의 끝에서 지곤 했습니다.
그래서 문턱을 낮췄죠. 알람이 꺼지면 바로 바닥에 손을 대고 스쿼트 10번, 팔꿈치 플랭크 30초. 처음엔 몸이 시위를 당긴 활처럼 덜덜 떨렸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 떨림이 지나가면 마음속 핑계도 함께 잦아들더군요. 10분이 12분이 되고 12분이 15분이 될 때쯤 거울 속 어깨선이 올라가 있었고 허리둘레에 벨트 구멍이 하나 줄었습니다. 공복 운동의 과학적 원리는 명확합니다. 잠에서 깬 직후 우리 몸엔 저장된 글리코겐이 거의 없습니다. 이때 운동을 하면 몸은 지방을 직접 에너지원으로 사용하기 시작하죠. 서울대 스포츠의학연구소 발표에 따르면 공복 상태의 10분 운동이 식후 20분 운동보다 지방 연소율이 30% 이상 높다고 합니다. 무엇보다 좋았던 건 출근길 계단이 더 이상 산처럼 느껴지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처음 일주일은 고통이었습니다. 몸이 비명을 질렀고 근육이 뻐근했죠. 하지만 2주가 지나자 몸이 적응하기 시작했습니다. 스쿼트 횟수가 10개에서 15개로 늘었고 플랭크는 30초에서 1분으로 늘었습니다. 3주차엔 팔굽혀펴기를 추가했고 4주차엔 버피 테스트를 시도했습니다. 그렇게 조금씩 난이도를 올리며 몸이 강해지는 걸 체감했습니다. 운동 후엔 샤워를 하며 스스로에게 말했습니다. 오늘 첫 번째 승리를 이겼다고요. 그 작은 승리가 하루 전체의 자신감으로 이어졌습니다. 언젠가부터 저는 책상 앞에서 일하며 먹는 사람이었습니다. 그 습관을 깨면서 도시의 아침 소리를 다시 들었습니다. 횡단보도 앞 유모차 바퀴 소리, 빵집 굽는 냄새, 출근길 인사. 삶은 늘 바빴지만 사실 무엇 때문에 바빴는지를 잊은 채 바빴다는 걸 알게 됐죠. 그날은 삶이 조금 느려졌고 그 느림이 오후의 폭식을 막았습니다. 예전에 저는 늘 똑같은 아침을 반복했습니다. 서둘러 집을 나서며 편의점 샌드위치를 사들고 엘리베이터 안에서 한 입, 회사 책상 앞에서 나머지를 먹었죠. 그렇게 하루를 시작하면 오전 10시만 돼도 머리가 무겁고 배가 다시 고파졌습니다. 그땐 몰랐습니다. 아침 식사 자체보다 어떻게 먹느냐가 훨씬 중요하다는 걸요. 몸은 앉아있을 때보다 움직일 때 섭취한 당을 훨씬 효율적으로 사용합니다. 하지만 저는 늘 앉아서 일하며 식사를 했고 그 결과 혈당은 급격히 올랐다가 떨어졌습니다. 그때마다 찾아오는 피로와 졸음, 집중력 저하는 단순히 체력 문제가 아니었어요. 몸이 움직이지 않는 아침에 적응해버린 결과였습니다.
그래서 어느 날부터 아침 식사 방식을 바꿨습니다. 집에서 간단히 먹고 식사 후 15분 걷기. 회사 근처 공원 벤치를 향해 천천히 걸었죠. 처음에는 이 15분이 무슨 의미가 있을까 싶었습니다. 하지만 일주일이 지나자 몸이 먼저 대답했습니다. 점심시간이 와도 배고프지 않았고 머리가 맑게 유지되었어요. 혈당의 급격한 상승이 줄자 기분의 오르내림도 덜했습니다. 아침마다 눈을 뜨면 세상이 먼저 말을 걸어왔습니다. 오늘 일정 확인해야지. 메일 답장 아직 안 했잖아. 지각하면 어쩌지? 그 목소리들은 실제가 아니라 제 머릿속에서 울리는 소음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하루가 시작도 전에 이미 지쳐 있었죠. 그러던 어느 날 물을 마신 뒤 의자 끝에 앉아봤습니다. 등을 곧게 펴고 눈을 감은 채 오직 숨소리에 집중했죠. 하나, 둘, 셋, 넷, 들이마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내쉬고. 단 3분. 그 시간이 지나자 마음속에서 밀려오던 초조함이 조금씩 물러나는 게 느껴졌습니다. 숨을 깊게 들이마시며 느낀 건 제 몸속에 여전히 생명의 리듬이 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그리고 내쉴 때마다 어깨에 긴장이 빠지고 가슴 안쪽의 불안이 조금씩 비워졌습니다. 그 3분 동안만큼은 세상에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괜찮았어요. 단지 존재하고 있다는 사실 하나로 충분했죠. 이 간단한 심호흡은 단순히 기분 전환이 아닙니다. 실제로 깊은 호흡은 뇌 속 미주신경을 자극해 심박수를 안정시키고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을 낮춰줍니다. 스탠퍼드 대학 연구에 따르면 단 5회의 깊은 호흡만으로도 스트레스 지수가 20% 이상 줄어든다고 하죠. 저 역시 체감했습니다. 호흡을 시작한 이후로 회의 중에도 목소리가 덜 떨렸고 작은 일에 휘둘리던 감정이 이전보다 훨씬 덜 요동쳤습니다. 이제 제 하루의 시작은 숨으로 결정됩니다. 호흡이 짧으면 마음도 급하고 호흡이 길면 하루도 길어집니다. 예전에 저는 잠에서 깨자마자 곧장 세면대로 달려갔습니다. 몸을 움직이기 전에 이미 머리부터 바쁘게 돌아갔죠. 그러다 어느 날 허리가 뻐근해 양말을 신지 못하고 의자에 주저앉았습니다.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아, 나는 하루를 시작하기도 전에 이미 굳어있구나. 그날 이후 저는 눈을 뜨면 바로 침대 위에서 몸을 늘리기 시작했습니다. 양팔을 머리 위로 쭉 뻗으며 깊게 들이마십니다. 등뼈 하나하나가 서서히 깨어나는 느낌이 들죠. 그 다음 무릎을 가슴 쪽으로 끌어안아 등을 둥글게 말고 천천히 좌우로 흔듭니다. 마치 스스로를 위로하듯이요. 마지막엔 일어나서 앞으로 숙였다가 옆으로 다시 한 바퀴 천천히 몸을 돌립니다.
단 5분이지만 그 5분이 하루의 몸 상태를 결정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몸을 푸는 느낌이었지만 며칠이 지나자 눈에 띄게 달라졌습니다. 허리 통증이 줄었고 어깨 결림이 덜했으며 두통약을 찾는 횟수가 확연히 줄었습니다. 무엇보다 신기했던 건 기분이었어요. 아침에 몸을 펴면 마음까지 펴졌습니다. 과학적으로도 근육을 부드럽게 늘려주는 아침 스트레칭은 혈류를 촉진하고 밤새 쌓인 노폐물을 순환시켜줍니다. 특히 척추 사이의 디스크는 자는 동안 수분을 머금어 팽창하기 때문에 일어나자마자 무리하게 움직이면 손상을 입기 쉽습니다. 하지만 부드러운 스트레칭은 그 압력을 고르게 분산시켜 허리 통증 위험을 40%나 줄여준다고 합니다. 실제로 저는 이 습관을 들인 뒤 허리 보호대를 벗을 수 있었어요. 무엇보다도 아침 스트레칭은 제게 오늘 하루를 내 손으로 다시 펴는 의식이 되었습니다. 처음 찬물 샤워를 시도했을 때 솔직히 비명을 질렀습니다. 겨울 아침 온수 대신 쏟아진 차가운 물줄기는 마치 온몸을 번개가 스치듯 휘감았죠. 숨이 턱 막히고 본능이 말했습니다. 지금 멈춰. 하지만 그 순간 제 안에서 또 다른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이 10초만 버텨보자. 오늘 하루를 바꾸는 건 바로 지금이야. 그날 저는 처음으로 아침의 전쟁을 이긴 기분이었습니다. 찬물이 머리부터 발끝까지 닿는 동안 온몸의 혈관이 순간적으로 수축했다가 확장되며 심장이 빠르게 뛰었고 정신이 놀랍도록 또렷해졌죠. 그리고 샤워가 끝나자 느껴진 건 차가움이 아니라 이상할 만큼의 평온함과 자부심이었습니다. 찬물 샤워의 효과는 단순한 기분 전환이 아닙니다. 피부에 닿는 강한 냉기는 몸의 호르메시스 반응을 일으켜 면역 체계를 자극하고 혈액순환을 폭발적으로 활성화시킵니다. 실제 네덜란드 연구에 따르면 매일 30초의 찬물 샤워를 실천한 사람들은 감기 발병률이 30% 가까이 낮았다고 합니다. 또한 찬물은 갈색 지방을 깨워 체온 유지를 위해 에너지를 빠르게 소모하게 만듭니다. 즉 단 1분의 찬물 샤워가 운동 못지않은 칼로리 소비를 유도한다는 뜻이죠. 무엇보다도 이 습관은 정신력을 단련합니다. 아침의 찬물은 단순한 물줄기가 아니라 오늘 나는 불편함을 이길 사람이다라는 선언이에요. 그 짧은 30초의 훈련이 낮 동안의 인내심을 키워줍니다. 회의에서 불합리한 말을 들어도 지하철에서 밀려도 이상하게 덜 흔들립니다. 이미 더 강한 자극을 아침에 통과했기 때문이죠. 아침 식단을 바꿨습니다. 달걀 2개, 시금치 한 줌, 아보카도 몇 조각, 그릭 요거트에 베리와 씨앗을 뿌려 한 컵. 달콤한 빵의 위로는 즉각적이지만 대가도 즉각적이었습니다.
11시에 졸음, 4시에 폭식. 연료를 바꾸자 뇌가 달라졌습니다. 오전에 미뤘던 보고서를 점심 전 끝내고 오후에는 이메일 수거함을 비울 수 있었습니다. 예전에 저는 편의점 단팥빵과 달콤한 카페라떼로 아침을 시작했습니다. 입안에선 행복했지만 몸속에선 전쟁이 벌어지고 있었죠. 빠르게 치솟은 혈당은 인슐린을 과도하게 분비시키고 1시간 뒤엔 급격히 떨어져 저혈당 상태를 만들었습니다. 그때마다 찾아오는 극심한 피로와 집중력 저하, 그리고 다시 단 것을 찾는 악순환. 단백질 위주의 아침으로 바꾸자 첫 변화는 포만감이었습니다. 점심시간이 와도 배가 그렇게 고프지 않았고 간식을 찾는 손길이 줄었습니다. 2주가 지나자 오전 집중력이 확연히 달라졌습니다. 회의 중에도 머리가 맑았고 보고서를 쓸 때 문장이 막힘없이 흘러나왔습니다. 한 달이 지나자 몸무게가 3kg 줄었고 허리둘레가 눈에 띄게 줄어들었습니다. 서울대 식품영양학과 연구에 따르면 아침 식사에서 단백질 비중이 30% 이상일 때 하루 총 칼로리 섭취량이 자연스럽게 15% 감소한다고 합니다. 또한 아침 지방 섭취는 뇌 기능에 필수적인 오메가3 지방산과 비타민 D 흡수를 도와 인지 능력 향상에 직접적 영향을 미칩니다. 집중이라는 단어가 더 이상 부모님 잔소리 같지 않았어요. 내게 이로운 도구가 됐습니다. 좋은 연료를 넣으니 몸이 좋은 성능을 냈습니다. 가장 어려웠던 습관은 이거였습니다. 눈 뜨자마자 휴대폰을 보지 않기. 저는 알람을 끄고 곧장 비행기 모드로 바꿨습니다. 그리고 침실엔 아날로그 시계를 들였습니다. 처음 사흘은 손이 근질거렸습니다. 하지만 그 사흘을 넘기고 나니 놀랍게도 세상이 덜 급해졌습니다. 급한 건 세상이 아니라 알람처럼 울리는 제 불안이었더군요. 예전에 저는 눈을 뜨자마자 휴대폰을 켰습니다. 메신저 확인, 뉴스 훑기, 메일 체크. 침대에서 일어나기도 전에 이미 30분이 사라졌고 머릿속엔 정보의 홍수가 밀려들었습니다. 아침부터 남의 일정, 남의 의견, 남의 감정에 휘둘리며 정작 제 하루는 뒷전이었죠. 하루가 시작도 전에 이미 반응하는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휴대폰을 침실 밖으로 옮긴 첫날 밤 이상하게 불안했습니다. 혹시 급한 연락이 오면 어쩌지? 하지만 아침에 확인해 보니 급한 일은 없었습니다. 대부분의 급한 일은 사실 제가 만든 긴장이었던 거죠. 2주가 지나자 변화가 확실해졌습니다.
아침 시간이 온전히 제 것이 되었고 하루를 시작하는 방식을 스스로 선택할 수 있게 됐죠. 캘리포니아 대학 연구에 따르면 아침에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하루 종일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수치가 평균 23% 높게 유지된다고 합니다. 또한 아침 첫 1시간 동안 화면을 보면 뇌의 도파민 회로가 자극되어 하루 종일 산만함과 갈망이 증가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디지털 디톡스를 실천한 뒤 가장 큰 변화는 주도권이었습니다. 예전엔 세상이 저를 흔들었다면 이젠 제가 하루를 설계합니다. 아침 1시간은 누구의 것도 아닌 오롯이 제 시간이 되었고 그 시간 동안 쌓아올린 평온함이 하루 내내 저를 지탱해 주었습니다. 저녁에 휴대폰을 확인해도 놓친 게 없었고 오히려 더 명확한 판단을 내릴 수 있었습니다. 아침을 여는 마지막 루틴은 종이 위에 세 가지를 적는 일이었습니다. 오늘 반드시 할 일 하나, 하고 싶은 일 하나, 누군가를 위한 일 하나. 처음엔 거창하게 적었습니다. 프로젝트 완성하기, 책 100페이지 읽기, 부모님께 전화하기. 하지만 며칠 지나자 깨달았습니다. 목표는 크기가 아니라 명확함이 중요하다는 걸요. 그래서 목표를 다시 썼습니다. 보고서 초안 3페이지 쓰기, 점심 후 15분 걷기, 동료에게 고맙다는 메시지 한 줄 보내기. 구체적이고 실행 가능한 문장들. 이 세 가지를 적고 나면 하루가 안개 속이 아니라 등대를 향해 가는 배처럼 느껴졌습니다. 하버드 경영대학원의 연구에 따르면 아침에 하루 목표를 명확히 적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목표 달성률이 42% 높고 업무 만족도 역시 33% 높다고 합니다. 뇌는 막연한 의도보다 구체적 계획에 훨씬 강하게 반응하기 때문입니다. 세 가지 목표를 적고 나면 하루가 단순해졌습니다. 예전엔 할 일이 20가지처럼 느껴져 아무것도 제대로 하지 못했지만 이젠 세 가지에 집중했습니다. 그리고 신기하게도 그 세 가지를 마치면 다른 일들도 자연스럽게 따라왔습니다. 저녁이 되어 그 종이를 다시 펼쳤을 때 체크 표시된 세 줄을 보며 느끼는 성취감은 어떤 칭찬보다 강렬했습니다. 목표는 채찍이 아니라 나침반이었습니다. 길을 잃을 때마다 아침에 적어둔 그 세 줄이 저를 다시 제자리로 데려왔습니다. 하루를 마칠 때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오늘 내가 정말 원했던 걸 했나? 그 답이 yes일 때 잠은 더 깊어졌고 다음날 아침은 더 가벼워졌습니다. 마지막 습관은 책 읽기였습니다. 아침에 단 10분 스마트폰 대신 책을 펼쳤습니다. 처음엔 소설도 좋고 에세이도 괜찮았습니다. 중요한 건 장르가 아니라 남의 생각 속으로 잠시 들어가는 시간 그 자체였으니까요. 10분은 짧지만 그 시간이 하루의 질을 바꿨습니다.
예전에 저는 책을 읽어야겠다고 생각만 했습니다. 퇴근 후엔 너무 피곤했고 주말엔 밀린 잠을 자느라 바빴죠. 그러다 보니 1년에 한 권도 채 읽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아침 10분을 독서에 할애하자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한 달에 한 권, 두 달에 두 권, 1년이면 12권이 자연스럽게 쌓였습니다. 더 중요한 건 책이 제 생각을 넓혀줬다는 점입니다. 아침에 읽은 한 문장이 하루 종일 머릿속에서 맴돌며 새로운 관점을 제시했습니다. 회의 중에도 점심을 먹으면서도 퇴근길 지하철에서도 그 문장이 떠올라 생각의 깊이를 더했습니다. 영국 서섹스 대학 연구에 따르면 단 6분의 독서만으로도 스트레스가 68% 감소하며 이는 음악 감상이나 산책보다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또한 매일 아침 독서를 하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공감 능력이 높고 의사결정 속도가 빠르며 창의적 문제 해결력이 뛰어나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아침 독서는 단순히 지식을 쌓는 게 아니라 생각의 근육을 키우는 훈련이었습니다. 매일 10분씩 남의 생각을 따라가다 보니 제 생각도 선명해졌습니다. 글을 쓸 때 문장이 더 매끄럽게 흘렀고 말을 할 때 표현이 더 풍부해졌습니다. 무엇보다도 아침에 책을 읽으며 느낀 고요함이 하루를 지탱하는 내면의 힘이 되어 주었습니다. 이 12가지 습관을 시작한 지 1년이 지났습니다. 체중은 12kg 줄었고 허리 통증은 사라졌으며 혈압약도 끊었습니다. 하지만 진짜 변화는 숫자가 아니었습니다. 제가 제 삶의 주인이 되었다는 사실, 그게 가장 큰 선물이었습니다. 아침은 더 이상 견디는 시간이 아닙니다. 스스로를 돌보고 하루를 설계하며 나를 다시 만나는 시간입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어떤 날은 물 한 잔만 마시고 어떤 날은 찬물 샤워를 건너뛰기도 합니다. 중요한 건 다시 시작하는 것, 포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만약 지금 이 글을 읽는 당신이 예전에 저처럼 지쳐 있다면 제안합니다. 내일 아침 딱 한 가지만 해보세요. 눈 뜨고 15초 감사하기, 물 한 잔 마시기, 햇빛 10분 쬐기. 그 하나가 두 개가 되고 두 개가 12개가 될 때 당신의 인생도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바뀔 겁니다. 아침이 바뀌면 하루가 바뀝니다. 하루가 바뀌면 인생이 바뀝니다. 눈 뜨고 첫 15초가 당신의 하루를 결정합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의 주인공은 특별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저 평범한 대한민국 직장인이었죠. 하지만 그는 내일 아침 딱 1시간이라는 작은 다짐으로 무너진 몸과 마음을 완전히 세워 올렸습니다. 중요한 건 거창한 결심이 아니라 내일 아침 눈 뜬 직후 15초입니다. 물 한 잔을 마실 것인가, 휴대폰을 집어들 것인가. 그 선택 하나가 당신의 하루를, 인생을 바꿉니다. 오늘 밤 침대 옆에 물 한 병을 올려두세요. 그리고 내일 아침 눈을 뜨면 그 병을 제일 먼저 집어드세요. 단 500ml의 물이 당신의 90일을 바꿀 겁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아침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